안녕하세요. 편안한 T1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오디세이 G7 페이커 한정판 에디션을 구매하면 사은품으로 증정하는 페이커 선수 피규어를 언박싱 해보려 합니다. 생산에 문제가 있어서 배송이 꽤 오래 걸렸고요. 배송이 온지는 조금 지났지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2개월 전에 올렸던 오디세이 G7 T1 페이커 언박싱 영상에서 찐 페이커 선수가 직접 댓글을 달아주셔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직접 댓글을 달아주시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이 댓글을 보고 한 일주일 잠을 못 잔 것 같아요. 정말 지금 생각해도 너무나 행복합니다. 유튜브 하길 정말 잘했어. 박스는 크기가 굉장히 컸어요. 아무래도 꽤 큰 피규어라 박스가 좀 컸고 맨 위에 페이커라고 적혀있고 T1 페이커 에디션이라고 되어있죠. 박스를 열어보면 설명서가 간단하게 한 장 들어있고요. 포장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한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데 크게 뭐 특별한 카드는 아니더라고요. 우측 상단에는 오디세이 G7 페이커 에디션 모니터 축소 모형이 들어있습니다. 의외로 디테일이 살아있던 게 스탠드에 페이커 선수의 사인이 들어가 있고 T1 로고도 들어가 있고 모니터 상단에도 T1 로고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오디세이 로고도 있고 코어 라이팅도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다만 정면에 삼성 글씨는 적혀져 있는데 하단에 페이커 선수 사인이 적혀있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까 들어갈 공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Hi 빅스비, 불 좀 켜줄래? 네, 페이커 에디션 좀 보게.
네, 불 두 개를 켤게요.
이거는 모니터를 세워둘 스탠드로 보이고요. 이렇게 위쪽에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하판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페이커 선수의 피규어를 좀 보여드릴게요. 처음 딱 보고 살짝 아쉬웠는데 얼굴 부분 도색만 잘했으면 굉장히 비슷했을 것 같거든요. 이목구비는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뭔가 얼굴 도색이 살짝 아쉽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오히려 각도를 두고 보면 꽤나 비슷합니다.
근데 정면에서 보면 뭔가 아쉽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도 이게 사은품으로 주는 거잖아요. 이것 말고도 20만원 상당의 스피커를 증정을 해줘서 사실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아 보입니다. 사실 그것보다 메자이 페이커를 받았으면 했는데 그래도 우리 따봉혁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피규어를 만들어줬다는 거에 더 의의를 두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메자이 페이커를 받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얼굴이 가장 중요하지만 얼굴 빼고는 디테일이 꽤 상당하더라고요. 이제 곧 다가오는 올스타전 그리고 2021년 T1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